안녕하십니까. 더드림KCC창호유리의 대표 강은구입니다. 요즘 날씨가 아주 춥습니다. 오늘도 영하 17도인데 공사를 했습니다. 아주 추워서 아주 혼났습니다. 이렇게 영하 17도가 돼도 추운 건 저희가 춥습니다. 소비자분들께서는 하루만 어디 잠깐 대피하셨다가 들어오시면 이제 아주 싹 바뀐 환경에서 아주 쾌적한 삶의 질이 높아지는 그런 집으로 바뀌어 있는 겁니다. 걱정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아주 담백한 견적으로 모실 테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저희가 다년간 회사를 운영하면서 해마다 매년 겨울에 일이 상당히 없어서 겨울마다 항상 힘들어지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요번에 단호하게 결정을 내려서 겨울에는 저희의 마진이 없더라도 일을 하는 게 소비자분들한테도 좋고 저희한테도 좋기 때문에 가격을 확 낮춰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저희가 견적을 드리면 너무 싸니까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재가 한 등급 아래라든지 아니면 비품을 쓴다든지 그런 식으로 약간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안 좋은 자재를 써서 많이 남기는 것보다 성수기와 똑같은 자재와 똑같은 시공으로 하되 제가 집에 돈을 좀 안 가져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공장을 돌리는 게 직원들의 월급과 공장의 유지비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저한테 더 이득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가격에 좋은 제품으로 모실 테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아주 저렴한 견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겨울철에 이렇게 싸게 견적을 드리는 이유는 저희는 영업을 해서 먹고 사는 영업사원들이 아닙니다. 직접 공장도 운영하고 시공팀도 갖추고 있는 엔지니어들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영업사원들은 혼자 핸드폰 하나면 충분히 먹고 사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쉬어도 부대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저희 겨울에 두 달만 놀아도 직원들 월급 그리고 공장 유지 비용, 하다못해 일이 없어도 출근해서 밥은 먹으니까 밥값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달을 그냥 생으로 노느니 저렴한 가격에 제가 비록 집에 가져가는 돈이 없어도 직원들 월급 정도는 남을 정도로의 견적을 들여서 공사를 하는 게 저와 그 소비자분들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결단을 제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1년 내내 하는 게 아니고요. 그 겨울철에 12월 말부터 해서 1월, 2월 중순까지 요렇게만 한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 당부드리면서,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또 여름에 성수기 때도 견적이 비싸냐? 자신할 수 있습니다. 이 동일 사양으로 저희 다른 업체와 견적서 하면서 절대 안 집니다. 이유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샷시 공장 직접 운영하고 있고요. 유리공장, 시공팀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철거 직접 해갖고 차도 자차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담백한 견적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오해 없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더드림 KCC 창호유리의 대표 강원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